바람이 차가워질수록 마음은 더 따뜻해져야 하니까. 찬바람이 불어오면 마음 한켠이 시려옵니다. 괜히 눈물이 나고 이유 없이 외로워질 때가 있죠. 사람들 웃음소리 사이에서도 나만 멈춰 있는 것 같아요. 세상은 바쁘게 흘러가는데 나는 그저 조용히 서 있습니다. 그럴 땐 그냥 그렇게 있어도 괜찮아요. 모든 계절을 다 따뜻하게 살아야 하는 건 아니니까요. 겨울이 있어야 봄이 오듯 지금의 이 추위도 언젠가 지나갑니다. 외로움이 깊어질수록 마음은 더 단단해지고 눈물이 흐를수록 마음은 더 따뜻해진다고 믿어요. 오늘 하루도 버티느라 수고했어요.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마음의 무게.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은 이미 잘하고 있는 거예요. 때로는 쉬어도 괜찮고 울어도 괜찮아요. 괜찮지 않은 날이 있다는 건 당신이 여전히 마음이 살아있다는 뜻이니까요. 바람은 차갑지만 그 바람 속에도 봄의 씨앗이 숨어 있죠. 오늘은 그저 스스로를 꼭 안아주세요. 괜찮아, 오늘도 잘 견뎠어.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겨울 끝자락에 다시 피어날 당신을 위해 이 마음을 전합니다. 따뜻한 봄은 언제나 당신 곁에 머물러 있습니다.